심리학하는 동네 언니 현재 대기하고 있고요. 내용은 왜 나는 만나는 사람마다 똑같은 비읍 시옷일까요? 라는 <laughs> 주제입니다.
네, 심리학하는 동네 언니 특파원입니다.
아, 네. 반갑습니다. 저는 이 주제로 유튜브 영상을 3개를 뽑아 먹을 생각이에요. 딱 제목이 유튜브 각이야.
네.
하나씩 하나씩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나는 왜 만나는 사람마다 비읍시옷인가? <laughs> 자, 갈등 상황, 뭐라고요?
<laughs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뭐라고요?
제목을 읽은 건데 되게 감정이 들어간 부분이 너무 웃기네요.
진짜 한숨도 쉴라다가 말았는데요. <laughs> 갈등 상황에서 대화하고 해결하는 능력은 관계에 필수적이잖아요.
그쵸?
그러니까 성격장애나 애착 유형이 대화 해결 능력에 영향을 미친다면 이 사람들의 관계를 유추를 해볼 수 있겠죠. 그래서 피츠버그 의과대학에서 재밌는 연구를 하나 했어요. 네, 성격장애와 불안정 애착이 관계가 있을 것이다. 그 연구 결과 많은 커플들이 자기와 비슷한 수준의 대인관계 문제를 가지고 있는 애인을 만났다고 합니다.
네.
당연히 시간이 지날수록 서로 문제가 점점 더 심각해졌고요.
네.
특히 불안애착의 경우에는 갈등 상황에서 대화를 차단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.
왜 이렇게 비슷한 수준의 대인관계 문제를 갖고 있는 사람들끼리 만나게 될까요?
결국에는 익숙한 것에 끌리는 것이 아닌가. 그러니까 사람은 항상 생각이든 행동이든 뭔가 습관적으로 하게 되고 익숙한 게 편안하잖아요.
그렇죠.
누가 불편한 거 좋아하겠습니까?
아무렴요. 자, 근데 여기에서 또 이야기한 게 불안애착 경우에는 갈등 상황에서 대화를 차단하는 경우가 많다고 했잖아요.
네. 근데 저는 사실 이 부분도 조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기도 했었어요.
아, 그런가요?
네, 이게 100%는 아닌 것 같아요. 모르겠어요. 제 경험에서는 저랑 반대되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반대되는 어떤 성향을 가진 사람이 많았거든요.
네. 네.
집착적인 방식으로 갈등을 해결하려고 하고 그쪽에서는 계속 시간을 가지려고 하거나 회피하고 이런 모습들을 보였거든요.
네. 네. 이거는 제가 그 한 연구에서 봤었던 건데 꼭 사람이 뭔가 연애를 할 때 그러면 안정적인 사람하고 연애를 하는 것만이 답이냐 했을 때 그거는 아니다라는 내용이었어요.
네.
뭐 안정적인 사람은 안정적인 사람한테 끌리겠죠.
네.
그쵸. 예, 그런데 이게 불안정한 사람 있잖아요.
네네.
불안정한 사람도 옆에 안정적인 사람이 있는 게 연애에도 유리하고 관계에도 유리하고 할 것임에도 불구하고 안 끌려.
네.
매력적이지 않아. 그래서 이 사람이 건강한 것도 알겠고 안정적인 것도 알겠는데 이 사람이 나의 연인이다? 애매한 거죠. 뭔가 불안정 애착들은 불안정 애착하고 서로 연결이 되고 끌리고 만나고 그러는 건데, 자, 그 궁합을 봤을 때 불안 애착 중에서도 좀 몰두형 애착이 있잖아요.
네네.
집착하는 그런 경우. 그 대인관계적으로 봤을 때는 사교성도 좋고 관계적인 것도 굉장히 좋아 보이는 모습으로 이게 되기 때문에 이 몰두형 애착이 그 어떤 사람한테도 다 어울리는 거죠.
네.
더 궁합적으로 맞는 거는 양쪽이 다 몰두형인 거예요. 서로 상대방밖에 없어. 막 서로 좋아 죽어. 이래서 그 두 사람이 불안정하고 좋지 않은 연애 관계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의 연애 만족도는 높더라.
네.
하지만 반대의 경우죠. 한 명은 몰입형 애착인데 한 명은 회피형 애착이야.
아, 피곤해.
아, 그럴 때는 한 사람은 집착하고 한 사람은 떠나가. 이럴 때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이 꽤 있었고, 특히 그 회피형 애착이 단순 회피 애착이 아니고 양가형이었다. 더 미쳐버리는 거죠. 좋을 때는 엄청 좋은데 이 사람이 또 아유, 아닐 때는 또 아니야.
아.
도대체 나보고 어쩌라는 거냐. 너는 도대체 마음이 뭐냐. 예전에는 똑같은 얘기 했다가 왜 이번에는 또 다른 이야기를 하느냐. 이렇게 되는 게 애착들을 서로 묶어놨던 좀 궁합이라고 할까요? 이런 걸 봤었던 실험 결과에서 보고 제가 굉장히 재밌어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.
네.
아유, 참 몰두형 애착으로서의 연애는 괜찮나요?
제가 예전에는 정말 심각하게 몰두형 애착이었거든요.
네.
그런데 상담을 받고 나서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완화가 됐어요.
네.
상대방이 떠나갈까봐, 내 곁에 있어주지 않을까봐, 날 사랑해주지 않을까봐 이것 때문에 불안하진 않아요. 근데 상대방이 <laughs> 약간 다소 병적이다, 돌아버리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.
네. 네. 자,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주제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